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. 오늘 제가 갖고 온 제품은, 어, 이태리 밀라노에서 수입하고 지금 이제 한 장 남은 그 스프레드, 왕창 세일하고 있는 스프레드를 안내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 제품은 크기가 이백칠십에 이백칠십, 볼까요? 이백칠십에 이백칠십이니까 상당히 이백칠십에 이백칠십 센티미터고요. 어, 소재를 볼 것 같으면은, 어, 이쪽 케어 라벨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면과 아크릴 합성으로 되어 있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요. 봅시다. 어디 꼭꼭 숨어 있네요.
여기 있네.
아, 그쪽에 있군요. 네, 이쪽을 보시면은 에, 삼십 퍼센트 면 카튼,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아크릴, 아크릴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Made in Italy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밑에, 에, 그, 그 프랑크푸르트 하임텍스타일 페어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이제 이태리 밀라노 저희 거래처에 가서 침구류 수입을 하면서 눈에 띄어서 갖고 왔던 그런, 음, 스프레드인데, 이제 오렌지 색깔하고 요 베이지 색깔이 있었는데 다 나가고 지금 딱 한 장 남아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크기가 이백칠십에 이백칠십이니까 상당히 크겠죠? 어, 킹 사이즈나 퀸 사이즈나 뭐 그런 이불, 저 침대 위에다가 덮을 수 있는 그런 스프레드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 것 같으면은, 음, 현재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그 전에 오만 팔천 원 하던 거를, 어, 세일해서 이만 오천 원, 지금 한 장 남아있는 제품이니까 혹시 스프레드, 이런 이국적인 분위기 나는 스프레드를 원하시는 분은, 어, 저희 유튜브에 주문하시면은, 어, 매장에 오시거나 하시면은 이 제품 남아있는 한 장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이렇게 그 잘 짜여 있죠. 인도에서 짠 것 같습니다. 짜기는 이렇게 특징을 보면은 인도 제품 같은 느낌이 나죠. 인도면과 아크릴을 갖다가 섞어서 만든 이렇게 굉장히 그 촘촘한 짜임새가 있는 까실까실한 그 느낌의 그 스프레드입니다.
혹시 이거 뭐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는 있겠어요. 여러 가지로.
캠핑이나 캠핑할 때 그냥 바닥에 깔고 그런 용도로 할 수.
그렇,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
왜냐면 이게 부드럽진 않거든요. 아크릴이 섞여서 조금 네,
음, 약간 까실까실하고 여름철엔 시원하다고 느낄 그런 느낌입니다.
네.
네.
캠핑 같은 거, 차박 같은 거 할 때 써도 될 것 같고.
네.
단 한 점 남았네. 이게 마지막, 마지막 재고.
한 장 남았습니다. 예. 그래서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, 어, 저희가 지금 이제 유튜브 행사하고 있습니다. 어, 오, 요번 달, 다음 달 말일까지 유튜브 통해서 몇 번 영상, 지금 영상 같은 경우는 팔십육 번째 영상입니다. 그 영상에 무슨 제품 원하시면은 저희가 씨제이하고 협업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택배 보내드릴 수 있고, 어, 결제는 그 온라인 하셔도 되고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온라인 결제?
어, 카드 결제.
카드 현금 결제 가능하고 뭘로 어떻게 주문해요?
예. 주문은 이제 그 전화로 칠오삼 오구사오나 아니면 유튜브 그 댓글, 그 댓글에다가 원하시는 거.
네.
그리고 이제 저희 거기에 보면은 저희 매장 전화번호가 두 개 있으니까 공이 칠오삼 오구사오나 매장 전화번호 공일공 팔구사오 삼구구구에 문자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팔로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